네, 박준연 대표입니다. 한국경제에서 요즘에 동대동 해가지고 재밌는 이런 기획기사가 나오는 걸 가지고, 거기는 이제 아무래도 주택 쪽이죠. 주거 쪽 시설을 가지고 이제 어느 쪽이 좀 더 그 선택지로 괜찮은지 비교하는 그런 시리즈물이 나오길래, 그러면 상업용 부동산, 그 건물이죠. 빌딩 투자는 어느 쪽이 좋을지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국경제에 보면 그 잠실동은 인프라 끝판왕이라고 표현을 했고, 개포동은 포르쉐 타는 동네? 이렇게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뭐 잠실동은 뭐 설명할 필요가 없죠. 다 갖춰져 있는 그런 지역이고, 또 주거 환경으로는 더 이상 뭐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런 지역입니다. 잠실 롯데월드가 이제 대표적인데, 그런 상권이 갖춰져 있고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뭐 학교나 뭐 이런 것까지 다 갖춰져 있고 인구도 아주 많아요. 원래 송파구가 그 육십만이 넘는 서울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니까. 그럼 개포동은 어떠냐? 최근에 개포동은 개포 일 단지부터 시작해서 지금 대부분 재건축이 진행이 많이 됐죠. 가장 핫한 래미안 블레스티지, 디에이치봉 퍼스티지, 그 개포 일 단지죠. 대부분 그 입주를 해서 신축 아파트가 많은, 그리고 전문직이 많이 입주하면서 그 포르쉐를 타고 있는 뭐 외제차, 벤츠나 뭐 이런 차들을 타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개포동 같은 경우는 대치동 학원가하고도 인접해 있어서 뭐 강남 팔 학군 안에 들어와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빌딩 투자도 그럼 이 두 지역 중에 어디를 할 거냐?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재미가 없죠. 제가 좀 알아보면서 마지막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상권. 어, 거주하는데 상권은 아마 개포동보다는 그 잠실동이 훨씬 상권은 좋죠. 잠실역에 뭐 백화점, 마트뿐만 아니고 잠실 새내역과 잠실역 사이로 잠실동 상권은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인프라가 아파트 단지 내 상가 뭐 이런 개념으로 해서 전면에 상가가 포진하고 있고, 잠실 새내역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 리센츠부터 해서 아파트 단지 내 상가가 들어오면서 예전처럼 이렇게 먹자 상권이 활발하진 않고, 오히려 잠실 새내역 주변으로는 상업지기 때문에 개발이 많이 됐어요. 오피스텔로. 주거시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시, 과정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여러분들 잠실 새내역이라고는 했지만 신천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모텔도 많고 술집도 많고 음식점들, 그다음에 젊은 사람들이 가서 놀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좀 많이 빠졌어요. 지금은 오피스텔이나 이런 걸로 해서 개발이 조금 조금씩 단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상권이 확장되고 있는 지역이라기보다는 상권이 조금씩 위축되면서 주거시설로 교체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포동.
개포동은 원래 상권이 별거 없었죠. 예, 원래 뭐 상권이 아주 활발한 지역은 아니었고 주공아파트 단지가 개발되면서 주거시설로 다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지금 아파트가 들어오긴 했지만 아파트 단지 내 상가도 아직 다 채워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특히 개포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상가가 아주 많아요. 많고 거기는 이제 단지 내에 학교도 있고 하긴 하지만 여기가 소유권 문제나 분양 문제, 미분양 이런 것들로 인해서 조합 측에서 아직 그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그게 리스크죠. 여기가 상권이 가장 큽니다. 또 개포 일 단지 같은 경우는 개포동이 정중앙에 위치해 있어요. 그, 그래서 실제로 대모산역이나 지하철역 가까운 개포동역, 구룡역 이런 쪽하고 인접해 있긴 한데 개포 일 단지가 상권이 지금 아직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주변으로도 뭐 상권이 확장되고 있진 않다. 특히나 이 그 단지 내 상가는 그냥 주거시설에 기반한 보조하는 역할을 할 뿐이지 외부 상인이 유입돼서 확장되는 상권은 아닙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항아리 상권 정도의 그 기능을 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 개포동에 계신 분들은 도곡역 이런 쪽으로 그 대치역 쪽으로 오셔서 은마아파트 상가를 이용하시거나 그 다음에 한티역의 롯데백화점, 그 다음에 한티역 주변에 이마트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도곡역 주변에 신세계 관련한 좀 프라이, 약간 프라이빗한 고급 상권들이 이제 위치해 있어서 이쪽으로 많이 이용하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개포동은 상권이 별거 없다. 상권에서는 잠실이 win입니다. 개발 호재. 개발 호재는 뭐 두 지역 다 거의 다 끝물입니다. 잠실 같은 경우는 잠실 주공 오 단지 유명하죠. 장미 아파트 요 정도만 남아있죠. 나머지는 뭐 다, 다들 신축 아파트고, 그리고 잠실에서 제가 알고 있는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 대장주입니다. 개발 호재로 보면 잠실 같은 경우는 뭐 지하철역이나 뭐 이런 건 개, 그 호재는 없습니다. 그 특히나 뭐 재건축 쪽에 이슈가 있는 잠실주공 오 단지 재건축 이슈가 가장 큰 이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매력은 이제부터는 크진 않다라고 보고 있고, 개포동도 마찬가지죠. 개포동은 뭐 요즘 개포 경남 아파트, 뭐 개포 한신 뭐 이런 아파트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대단지는 이미 지금 개포 일 단지가 그 재건축이 끝났기 때문에 큰 매력은 없다. 이제부터는. 단지 지금 개포 일 단지가 뭐 일 단지 개발이 끝나고 나서 요 지금 앞으로 구룡마을 쪽하고 그 위례 과천선이 지나가는 개발 호재가 하나 남아 있어요. 지하철역이. 그러나 먼 얘기다. 한 십 년에서 이십 년 이후의 일이다. 요즘 위례 신사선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개발 호재는 뭐 둘 다 그렇게 크게 매력 있는 지역은 아니다라고 보이고요.
그 다음 교통, 뭐 교통이야 뭐 그 개포동보다는 단연코 즉 잠실동이 좋죠. 지하철역으로만 해도 구 호선, 이 호선, 팔 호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버스나 대중교통도 아주 편한 지역이기 때문에 뭐 교통이야 뭐 나무랄 데가 없죠. 그러나 개포는 약한 게 있죠. 요 지금 수인선이 지나가는 것 빼고는 지하철이 없습니다. 버스도 그렇게 많이 지나는 노선은 아니에요. 개포동이 그래서 주거 환경 쾌적하긴 합니다. 아, 조용해요. 구룡산, 대모산 끼고 있어서 숲세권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조용하고 거주 환경은 아주 좋다. 그러나 대중교통이나 이런 교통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진 않다. 그렇게 따지면 잠실동이 위입니다. 인구 뭐 비교 대상이 아니죠. 강남구하고 잠실동은 한 십오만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군, 학군은 뭐 강남 팔 학군이어서 개포동이 좋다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송파, 잠실동도 만만치 않습니다. 학교가 많이 있어요. 잠신고, 잠일고, 뭐 정신여고도 있고, 이미 지금 잠실 같은 경우는 소득 수준이나 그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계층이 상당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저기도 상당히 뭐 학군은 좋은 학군이다라고 저는 보고, 뭐 강남 팔 학군만 고집할 건 아니다. 단지 개포동이 좋다라고 하면 학원가가 가깝다 라는 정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잠실에서 대치동 넘어오는 거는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상권 뭐 이쪽이 우세한 것 같고요. 개발 호재 뭐 그냥 보합이고요. 교통 윈, 인구 뭐 인구도 당연히 그렇고, 학군으로 보면 조금 뭐 우세할 수 있다. 그 뭐 강남 팔 학군이니까 선호도가 뭐 강남 쪽이 그래도 조금 유리할 수 있다 정도인데, 주거로 보면 잠실동이 조금 우세할 것 같아요. 근데 가격으로 보면 개포가 조금 더 비싸다. 신축이어서 리센츠나 이런 쪽도 이미 지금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제 구축으로 들어가는 변곡점에 와 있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건물 투자는 어떻게 할 거야? A, B, C, D 등급 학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그냥 비 제로 정도, 여기는 C뿔 정도 할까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 이거는 순전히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투자에 참고만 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뭐 투자 저 가치가 없다라는 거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잠실이나 요즘 개포동은 건물 투자 쪽은 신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이 지금 잠실역 주변, 그 다음에 잠실 새내역 쪽은 관심일 필요는 있는데, 잠실역 같은 경우는 상권이 계속 확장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 잠실 그 롯데월드가 있으면서 기본적으로 상권을 많이 그 흡수하는 영향을 좀 가지고 있어서 주변의 상권이 확장되기가 아주 어려운 구조로 돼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재를 찾아보자 라고 하면 저는 잠실은 잠실역에서 요 석촌역 지나가는 가락시장까지, 특히나 이 석촌역 쪽 주변, 그 다음에 삼전역 쪽 주변은 좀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는 있다라고 보여요. 삼전역 같은 경우는 메디칼 타운이 조성되고 있어서 그 주변으로는 삼성병원이 있어요. 그리고 요 반대쪽에 보면 아산병원이죠. 아산병원이 있어서 이 삼선 삼전역이 요 뒤 그 가운데 지점입니다. 그래서 응급실로 가면 십 분 내에 갈 수 있는 그 병원이 아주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두 개의 병원이 인접해 있어서 요양병원이나 암 전문 요양병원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전역 쪽은 그런 쪽으로 보시고, 석촌역부터 지금 송파역 이쪽 송파대로 쪽은 지금 송파대로가 삼십오 미터 이상인데 너무 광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송파구청장이 그걸 알아요. 유동이 없습니다. 보행하는 유동인구가 부족해서 거기에 주변에 대로변에 있는 상권이 살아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부 도로폭, 인도폭을 조정, 조성을 해서 광화문처럼 그렇게 개발 계획을 지금 승인해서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 이후에 석촌역 주변으로는 대로변 건물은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다. 그러나 개발 계획이 확정되고 시작하는 시점에 들어가도 늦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럼 개포동은 건물 투자할 데가 없나요? 사실 없습니다. 실제로 이제 건물 투자라고 하는 게 꼭 상업용이라고만 이제 그 단정 짓고 가실 필요는 없는데, 개포동 같은 경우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삼성서울병원이나 이런 병원들, 그 다음에 일원역 주변으로 재건축이 이루어지면 주변에 빌라들이 조금 이제 신축하는 그런 수요가 생길 수는 있다. 나중에 그래서 저는 개포동은 주거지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업지라기보다는 주거지로, 아니면 조금 강남구청에 힘을 좀 쓰신다고 하시면 이런 빌라촌들이 있어요. 국악고등학교 주변으로 해서 이런 빌라들이 있는 지역들을 약간 카페거리나 특화된 어떤 상권을 조성해 주시면 뭐 잘 성장하지 않겠냐라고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국악고등학교 쪽은 양재천 주변으로 해서 도곡동 쪽이 이미 지금 활성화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지금 도곡동이죠. 매봉역 뒤쪽으로 그쪽에 지금 카페거리나 먹자골목은 이미 조성되기 시작해 있어서 그런 것도 참조를 하시면 이제 투자 방향을 좀 잡으실 수 있다. 그래서 주거지, 그러니까 빌라나 이런 수요들은 좀 고급 주거지로 만드셔서 가시는 방법은 있는데, 상업용 부동산, 업무용이나 뭐 투자용 이런 근생으로 들어가시기에는 이쪽 지역은 그렇게 그 추천을 드리고 있는 지역은 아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재 시민의 숲 주변으로는 사업용으로 들어가실 분은 들어가셔도 됩니다. 이쪽 지역은 서울시가 드디어 이 양재역, 양재 아이씨, 양재 시민의 숲, 그 다음에 양재 화물터미널 주변으로 이 주변을 개발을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하겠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소외된 지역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양재 시민의 주변으로 해서 사옥이나 이런 그 업무용 시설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선제적으로 투자하시는 것도 이제는 검토할 시점이 됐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제 개포동을 제가 이제 주거지로만 말씀드리니까 상대적으로 <laughs> 좀 소외되실 수 있는데, 이 지역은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보셔서 사옥을 쓰실 분들은 검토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오늘 두 지역은 주거지와 상업용 부동산하고는 투자의 방향이나 접근성이 좀 다르다라는 측면을 여러분들 설명을 드렸고, 잠실동하고 개포동 비교하면 그냥 오늘의 결론은 도찐 개찐이었다 라는 정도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준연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빌딩 매매, 임대, 개발사업, 자산관리 부분에서 인력을 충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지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일단 열정적이신 분, 그리고 절박하신 분을 저는 좋아합니다. 전문가가 되고 싶으신 이런 분들을 찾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회사를 만들어 보자 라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